과제로 수행하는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 어, 해요.
오케이.
아, 그게 음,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아는 용어인데, 예.
아, 다 아는 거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때말입니다. 오늘은 서일대학교 에이아이 융합 컨텐츠학과의 윤태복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서일대학교는 우리 너때말 친구들에게도 익숙합니다. 이미 어, 한 번 출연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요.
아,
<laughs> 이번에는 에이아이 융합 컨텐츠학과 이름부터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윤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서일대학교 어, 에이아이 융합 콘텐츠학과 예, 학과장을 맡고 있는 윤태복입니다.
컨텐츠. <laughs>
지금 제가 소속은 어, 소프트웨어공학과의 학생들과 공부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융합 콘텐츠학과는 신규 개설학과라서 내년부터 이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입학생부터는 에이아이 융합 컨텐츠 학과이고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소프트웨어 공학과.
네. 어, 아니요.
아니요.
기존의 소프트웨어 공학과는 계속 소프트웨어 공학과로 가고 아예 독립적인 과로 만들어졌습니다.
있고. 아, 여러분 이 내용은 일단 교수님 연구 분야 우리가 공부한 다음에 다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수님, 교수님 어떤 분야 연구하는지 알려주셔야지 우리 친구들이 귀를 쫑긋 세울 것 같습니다.
네. 음,
<laughs> 저는 이제 잘 알고 있거든요, 사실 우리 교수님은.
예.
예.
아, 이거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할지가 조금 막막한데 한번 쭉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어, 제 그 기본 전공은 어, 컴퓨터공학이고요. 큰 틀에서는. 그리고 컴퓨터공학 분야 안에 전공들이 또 그 안에 세부적으로 많이 있어요.
그렇죠.
뭐 데이터베이스, 보안, 소프트웨어 뭐 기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에이아이, 즉 이제 인공지능을 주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많이 있죠. 아.
근데
아, 그러면 인공지능 전공으로 이제 석사, 박사, 이렇게 대학원, 아.
맞습니다. 네. 근데 어, 인공지능으로 석사 박사를 하는 중에 이제 그 대학원 생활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어, 지도 교수님이 또는 뭐 그 연구실에서 어, 여러 가지 과제를 이제 수행하는데, 예.
음. 그렇죠. 과제를 하죠.
그때 석사를 딱 들어갔는데 그때 이천 년도 초반이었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게임이 부- 붐이 불었어요.
<laughs> 아, 게임. 예, 예, 예.
예, 그래서 게임 붐이 불면서 뭐 각 중앙부처, 그 정부 부처에서도 뭐 그 당시 산업자원부, 문화부, 과기부 게임 산업을 많이 했어요.
음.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과제도 많았고.
어, 맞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공부했던 연구실에서 게임 과제를 받아오신 거예요.
아, 예.
그러면서 이제 게임인데 연구실이 인공지능 연구실이니까 이제 그러한 게임을 인공지능과 관련된 걸 연구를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이천 년대 초반부터 벌써 게임 분야와 인공지능 분야를 접목시킨 연구를 시작하셨네요.
그죠. 그때 뭐 제가 솔직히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어떻게, 어떻게 물론 게임을 좋아하긴 했어요.
아, 아니야. <laughs> 예, 예, 예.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는데 어, 들어가서 봤더니 어, 지도 교수님이 야, 이거 너 안 되겠다. 어떻게 하냐. 게임 좀 해야 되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우, 저, 속, 속으로는 아싸 그랬는데 <laughs> 겉으로는 아, 네, 어쩔 수 없죠 교수님, 뭐 해야죠 해서 그때 이제 계기가 돼서 어, 그 기본 어, 학문적으로는 인공지능을 공부하면서 그걸 이제 적용을 게임에 한 거죠.
<laughs> 인공지능이지만 적용을 게임으로.
네.
어, 우리 친구들이 게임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 교수님 아시다시피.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오늘 윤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윤 교수님이 요, 그 학과장을 사실 하고 계셔요. 학과장님 하고 계시면서 또 대학에서 교양 쪽 대학도 맡고 계시고 학교 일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음, 많이 좀 피곤하실 텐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모신 이유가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이런 게 있었죠. 게임 이제는 하셔야 된다. 그런데 기왕이면 우리 게임 만들자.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 또 주로 할 거고요. 선생님, 대학원서부터 이렇게 쭉 하신 연구 제가 조금 조사를 해보니까 어, 교육 분야도 적용하시고 뭐 다양한 분야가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내용도 좀 알려주십시오.
네네. 그죠. 그러니까 게임, 아니, 인공지능 쪽으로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이 그런 인공지능에 대한 순수 이론도 공부하시면서 얘를 이렇게 산업적으로 이제 적용하시는 부분도 같이, 그래야 이제 어떤 인공지능에 대한 활용이라든가 가치라는 게 또 이제 더 나타날 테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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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거를 뭐 전통적으로 뭐 지문 인식이나 음성 인식이나 이쪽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아, 아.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그런 어 사용자 모델링, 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사용자 모델링 뭐 이런 연구를 했었는데, 음, 뭐 예를 들면 이 사용자 모델링 그러면 되게 추상적일 수 있어요.
예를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사용자라는 게 어, 어떤 교육 분야 안에서는 그 사용자가 학생이나 뭐 교수님 또는 학, 선생님이 될 수 있고요.
그렇죠.
만약에 분야가 게임 분야다.
그렇지.
그러면 게임에서는 뭐 게이머들, 그렇죠.
사용자들. 어.
또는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도 사용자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운영하시는 분들.
예, 예. 운영 사람, 예.
또는 뭐 다른 의료 쪽으로 갔다. 의료 분야에서 뭐 인공지능을 적용하는데 뭐 사용자 모델링을 한다 그러면 환자들, 그 어떤 환자에 대한 패턴, 환자에 대한 모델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뭔가 그 환자들을 위한 서비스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인 거죠.
환자들도, 아. 서비스를, 아.
교수님, 제가 좀 조사를 하다 보니까 교수님 최근에 게임 큐에이 에이전트, 뭐 오토봇 탐지 굉장히 재밌는 것 같은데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이 예를 좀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제가 어, 그 대학원 과정 중에 이제 주로 연구할 때는 뭐 어, 게임과 관련된 게임 월드 안에 아 인공, 게임 월드 안에서
게임 월드가 뭐 요즘 메타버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죠, 뭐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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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예요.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게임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뭐, 뭐 그런 사용자 플레이어 외에 다른 요소들, 이제 그런 것들을 에이아이로 어떻게 뭐 좀 더 즐겁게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할까 하다가 이제 어, 대학원을 졸업하고 이제 학교 와서 이제 연구하는 중에 이제 과제로 수행하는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 어, 오토봇이라고 해요.
<laughs> 다른 요소들. 음, 음, 음.
오토봇.
오토봇이 뭐예요, 정확히?
아, 그게 음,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아는 용어인데, 예, 그 게임, 아, 그래서 이제 뭐 그런 흔히들 많이 말하는 뭐 엠엠오알피지 게임이나 그런 게임들을 어, 내가 쭉 운영을 하면서 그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게임을 하고 거기서 그런, 그죠?
아, 다 아는 거구나. <laughs> 원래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해야죠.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기가 싫은 거예요. 누군가는.
아, <laughs> 그래서 오토봇이 해주는 거구나.
누군가는 그렇죠. 그게 이제 어떤 기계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소프트웨어, 게임도 소프트웨어인데 또 다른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그 소프트웨어가 혼자 게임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건 안 되는 거잖아. 게임 업체 측에서는 이거는 불가해야, 금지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맞죠. 그래서 그게 그런 오토봇이나 정상적으로 게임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어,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뭔가 게임을 해서 어떤 이득이나 뭔가 그런 재미를 즐기는데 비정상적으로 게임을 하는 친구들이 그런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게임을 운영하게 되면 그 게임 월드가 좀 그쵸.
잘못되는 거죠, 이거는. 불공정하게 되는 거니까.
음, 그, 그런 그런 불공정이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떤 게임의 라이프 사이클에도 영향을 미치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게이머들이 싫어하죠, 어쨌든.
음.
아, 그냥 이거를 탐지한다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기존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거예요. 누군가 게임을 해요. 게임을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어, 그 게임 운영자라고 하죠. 운영자 사람들이 그 게임 월드 안에서 메신저나 뭐 이런 걸로 어, 삼 더하기 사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대답을 해요.
아.
그러면 얘는 사람이야. 근데 대답을 못해? 어, 그럼 얘 좀 이상한 거죠. 그런 식의 방법을 써, 방법을 썼다가 이게 또 너무 소모적이잖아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인공지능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는?
그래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사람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거를 네, 그런 걸 좀 연구했었고요.
아, 와, 재밌다, 이거. <laughs> 어.
그리고 아까 또 말씀하셨던 큐에이,
게임 큐에이 에이전트.
예,
큐에이가 Quality Assurance인가?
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품질 관리하는 거.
그래서 이건 뭐 게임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소프트웨어 산업이나 기타 다른 산업도 많이 있는 부분인데 뭐 예를 들면 게임도 소프트웨어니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나면 어, 이 제대로 만들어졌나? 또 게임 월드 안에 여러 가지 이제 이벤트나 월드 구성도 해놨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나?
음, 음,
뭐 예를 들면 또 게임 월드 안에서 플레이어가 어떤 몬스터나 엔피씨를 이렇게 때려가지고 죽고 나면 아이템이 떨어지고 이제 아이템을 또 취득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이렇게 때렸는데 아이템이 안 떨어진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문제잖아요.
그죠? 그럼 뭔가 오류나 애가 난 거죠?
아, 그, 이게 바로 quality assurance. 이거를 문제가 된 거를 발생한 것을 찾아낸 거군요.
그래서 그, 그, 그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기존에 이제 게임 회사들은 최소 그런 오류들이 많으면 유저들이 또 실망하겠죠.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오류를 적게 하기 위해서 정식 서비스하기 전에 많은 테스트 과정을 거쳐요.
우리가 그걸 얘기하는 게 베타 서비스.
그죠? 베타 서비스예요. 예, 베타 서비스 거치고 또 실제 운영하면서도 또 계속 서비 계속하면서 예, 하는데 이러한 작업이 또 소모적이에요.
베타 서비스. 계속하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죠. 사람이 하기에 이걸 일일이.
사람이 그렇죠. 진짜 기존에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어, 그
아, 이걸 이제 인공지능이 대체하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그걸 인공지능에서 어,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그런 여러 가지 게임 요소에 따라서 운영도 하면서 문제가 발생한 걸 스스로 판단하고 reporting하고 그거를 이제 어, 디버깅할 수 있는 게임 개발자에게 다시 주는 이런 거 관련된 연구.
아. 너때말 친구들, 우리가 이제까지는 게임을 하고 게임을 개발하는 것만 알았는데 그 뒷단에는 또 이렇게 게임이 제대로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기 위한 또 인공지능 무언가를 <laughs> 만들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거 알면 알수록 아주 어, 호기심이 많아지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